오늘은 시작하자마자 화이자 화이자를 외치면서 화이팅을 했는데, 즐기고 따라하면 늘어가는 누적 수익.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식초짜 러쉬입니다. 금일 2020년 10월 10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어제 저녁에 미증시가 굉장히 좋은 상태를 보였기 때문에 오늘 좀 기대가 되는 하루였는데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어제는 테마도 바이든 바이든 서로 외쳤는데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화이자 화이자를 외치면서 화이팅을 했는데 실제 수익으로 돌아오는 것은 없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은 계속적으로 반등을 이어오면서 밑꼬리를 달면서 끝까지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어제 종가를 또 넘어서는 음봉이지만 양봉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끈기 있게 왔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종가 양봉을 간 이유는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대형주가 이제 많이 움직였을 거라고 생각도 되지만 외국인의 수급이 확실하게 강하게 들어온 것이 큰 원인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현재 지금 환율이 조금 싸다라는 개념이 좀 있는데요. 싼 환율에 외국인들 수급이 들어온 것은 역시나 저가로 사서 환율에 대한 환차익 같은 실현도 가능하기 때문에 약간 헤지 개념처럼 저희 나라 주식에 들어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 같은 개념으로 코스닥에서 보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코스닥은 오늘 좀 이제 역시 나스닥이 떨어진 것처럼 기술주가 떨어졌는데요. 외국인의 코스닥 쪽도 실제 투자가 들어오지는 않고 투자 추이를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1600억 정도의 투자가 들어왔지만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틀 동안 계속 팔아 제끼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개간이라고 하는가 봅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는 연 이틀 계속 들어오고 있지만 그렇게 수급이 크게 들어왔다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형상인데 현재는 환율 때문에 큰 종목의 시세가 들어오지 않았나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화이자 화이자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결국은 치료제가 나옴으로 인해서 언택트 관련주였던 코스닥 기술주들이 하락을 함으로써 코스닥은 음봉으로 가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치료제 개발이 되면 좀 더 이제 오픈되는 상황에 컨택트 형태의 업종들이 살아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침 기대 심리는 되게 좋았는데 오늘 당일 매매는 12,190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뭐 그냥 짜투리 짜잘한 매매만 했고요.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 조금 뭐 나오긴 했는데 역시나 뭐 큰 형상은 없었고 잠시 떨어졌을 때 반등 주는 구간에 한번 살짝 들어갔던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나라 M&D 같은 경우도 약간의 수익을 주긴 했었는데 아침 초반 상승 후에 오후장 점심때 살짝 들어갔더니 눌림을 주고 있는 상황에서 21선을 회복하는 그림을 보고 잠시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다를까 제가 들어가면 꼭 떨어지고요. 떨어지는 건데 이전 저점 형태를 같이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에 손절을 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상승이 되는 다시 21선을 깨고 올라가는 시점에 상승을 줄 때 매도를 하였습니다. 나머지는 크게 뭐 하지 않고 아침에 시가 매매를 좀 한번 했었는데요. 시가 매매로 대성파인텍을 했습니다. 가장 실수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 매매에서 갭상승으로 뜨고 있던 대성파인텍을 따라 들어가서 수익 구간이 약간 있었는데요. 좀 더 갈 줄 알고 버텼습니다. 약 1% 정도의 너무 빠른 시간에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추가 매입을 했었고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매도를 하고 다시 반등하는 시점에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다시 꼬꾸라졌습니다. 그래서 또 버텼습니다. 다시 상승하는 모습에 물타기를 하였습니다. 귀신같이 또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어어어어어어 하는 동시에 계속 떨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약 7.4%의 갭으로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과감하게 다시 한번 물타기를 합니다. 다행히 후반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버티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6.1%의 마이너스를 보이면서 존버 중입니다. 막판에 종가 베팅을 한번 했습니다. 종가로 태웅로직스 한참 한참 올라가는 걸 매입을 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바로 떨어졌습니다. 다시 물타기를 좀 더 했습니다. 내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간외에서 엄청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 같습니다. AB프로바이오도 종가 직전에 좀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엄청난 상승 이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현재 상한가에 박혀 있습니다. 내일 어떻게 갭으로 띄워주냐에 따라서 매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태웅로직스랑 AB프로바이오는 매징으로 본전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지금 3일 동안 오스코텍을 들어가 있는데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갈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약 당일 매매 12,000원의 수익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물론 아직 해결하지 못한 종목들이 남아 있습니다. 내일 다시 깔끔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매매는 이것이고요. 오늘의 관심 테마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화이자 관련주들은 아주 그냥 상한가 잔치가 났습니다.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제1등주가 KPX 생명과학입니다. 상한가로 바로 갔죠. 시작하자마자 저를 놔두고 가더군요. 화이자 관련주에서 왜 KPX 생명과학이 1등이냐 하면 일단 15년 공급 독점 계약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이자가 개발을 하면 당연히 독점 공급이 될 거라는 기대감이 주식에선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내일 또 점상으로 갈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군요.
화이자의 두 번째 관련주는 우리바이오입니다. 우리바이오 역시 그냥 날랐습니다. 우리바이오 대표가 한국화이자의 전무 출신이라고 합니다. 바이오주도 인맥주인 것 같습니다. 3등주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제일약품입니다. 역시나 날랐습니다. 알고 봤더니 여기 대표도 화이자 부사장 출신이라고 합니다. 바이오는 일단 인맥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약을 제일 먼저 받을 수 있는 곳은 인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화이자가 현재까지 공급할 수 있는 수준은 1천만 회 정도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6억 회 정도는 미국 자사에 들어가고요. 한 3억 회 정도가 유럽 쪽으로 빠진다고 하는데 거기에 독점 계약을 한 KPX생명과학이나 친분이 있는 우리바이오 제일약품 등이 아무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주식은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것이니까요. 화이자가 뜨면서 오늘 또 뜬 종목들이 있습니다. 바로 백신 개발을 했으면 그것을 운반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전에 지난달인가요? 저희 나라의 독감 백신이 상온에 노출되는 바람에 버려지거나 문제가 생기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현재 화이자에서 개발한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에도 영하 70도 이하에서 운반을 해서 5일간 지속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의료약품 운반 기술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콜드체인이라는 기술인데 현재 1등주로는 대한과학이 1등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주는 일신바이오입니다. 일신바이오도 이전 콜드체인으로 엮여서 가고 있고 3등주로는 엘지상사나 GST 정도가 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 반면에 오늘 반짝하고 별도로 상온 운반이 아니라 마이크로 니들이라고 하는 기술로 잠시 뜬 라파스가 반짝이었습니다. 약간 어거지성 화이자 테마로 엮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운반되고 난 기술들이 있으면 당연히 위탁 생산을 해야 되겠죠. 화이자가 개발한 것을 위탁 생산을 할 수 있으려면 CMO에 대한 요건이 갖춰줘야 되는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1등으로 달리고 있는 종목은 바이넥스랑 녹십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화이자가 뜨니까 나도 기술이 있다면서 뜨는 종목들이 모더나랑 아스트라제네카 쪽이었습니다. 사실 모더나 관련주는 지난 5월, 7월, 8월 임상보고서를 냈고 최근 10월 30일쯤 보고서가 나온 곳에서는 90% 이상의 효과를 가지고 검증이 된 것처럼 발표를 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젊은 층 대상으로 했을 때 효과가 많이 났다는 형태이지만 추가적으로 모더나는 노인층 52세 이상의, 52세가 노인이었던가요? 52세 이상의 노인층 대상으로 했을 때 효과가 좋았다고 나옵니다. 현재 대장주로는 에이비프로바이오인데 역시나 인맥 관련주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의 누군가 대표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모더나 창립 멤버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친분 관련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더나로 엮여있는 종목 중에 엔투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현재 모더나의 치료제를 판권이나 판매 유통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 회사인데요. 최근 들어서 마스크도 개발을 했었고요. 조금 기술적으로도 좀 좋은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어렴풋이 해봅니다. 3등주로는 바른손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분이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약 2만 1000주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답니다. 저희 나라 돈으로 따지면 약 20억 원 정도의 지분을 바른손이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더나 관련주들은 에이비프로바이오, 엔투텍, 바른손 정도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큰 형태로 본다고 그러면 에스케이케미칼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wrap-up을 한번 해보자면 화이자의 관련주로는 KPX생명과학, 우리바이오, 제일약품 정도가 될 것이며 콜드체인으로 엮여있는 대한과학이나 일신바이오, 추가적으로 태경케미칼과 서린바이오도 같이 움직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CMO 위탁생산 관련주로는 녹십자, 바이넥스, 추가적으로 대정화금 정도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로는 SK케미칼을 들 수가 있는데, 사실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MSCI 그 모건스탠리의 캐피탈리 인터내셔널이라는 뭐 MSCI 편입에 귀속되는 것으로 해서 편입이 되는 것으로 뉴스가 좀 자주 나오고 있기 때문에 SK케미칼은 좀 테마군이 많이 섞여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SK바이오팜이 좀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잘 안 될 수도 있다라는 뉴스도 본 것 같습니다. MSCI 편입되는 종목들은 현재까지는 후보군으로는 에스케이케미칼, 에스케이바이오팜, 두산중공업, 뭐 한미사이언스 정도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두산중공업과 한미사이언스는 약간 조금 확률이 낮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계속 뉴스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백신이 나온다는 기대감에 역시나 오늘 항공업계 쪽과 소비, 쇼핑제, 카지노 등들이 많이 떴습니다. 대한항공은 수급이 양매수로 전환이 했고요. 그리고 뭐 실제적으로 실용화가 된다고 하면 어쨌든 지금 백신이 개발된다면의 기대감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대한항공 높게 떴지만 약간 눌리는 모습입니다. 여행주들도 오늘 많이 떴습니다. 노란풍선 관련주들도 상승을 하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기대감에서 아직까지는 테마를 형성하기보다는 일단 이제 꿈틀대기 시작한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비재주들로는 신세계 형태들로 보이는데 갭상승 후 약간의 눌림으로 해서 전 고점을 약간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뭐 11월 11일부터 시작한 광군제를 포함해서 블랙 프라이데이도 아직 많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SCFI 지수, 뭐 해상 운송 항로 물동량 지수에 따라서 컨테이너 물동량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해운 쪽도 조금은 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종목을 좀 더 보자면 광군제 관련돼서 컬러레이 정보가 계속 피레침을 꽂으면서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컬러레이는 약간 외국계 회사처럼 해서 쪽발이는 아니고요. 칭따오 <laughs> 쪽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8억 명의 광클릭할 수 있다는 광군제니까 어마어마한 물동량이 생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추가적인 화장품 종류들도 코리아나 뭐 정보들도 갭상승을 한 후에 밑꼬리를 달고 뜨고 있기 때문에 아마 광군제의 시작쯤에서는 좀 더 떴다가 다시 또 이제 소멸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이 되고 난 이후부터 그린 뉴딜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떴었는데요. 오늘은 태양광이 조금 움직인 것 같습니다. 신성 ENG 어저께 상승 구간을 거뜬히 지지하는 모습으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나라 M&D는 LG화학 분사 요건으로 뜨고 있었는데 일단 오늘 LG화학 같은 경우는 약간의 눌림목과 함께 기관들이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관심을 보여야 될 종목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린 뉴딜 섹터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었고요. 보시면 수소 관련주도 아직 크게 두산퓨얼셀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5% 정도 반짝하는 모습이긴 했는데 많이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풍력 관련주도 뭐 CS윈드, 동국, 유니슨도 약 1%에서 0.5%대로 크게 눌려 있는 모습이, 크게 뻗지 못하는 모습이고, SDN 같은 경우나 한화솔루션도 오늘은 도치 모양으로 해서 보합 수준으로 지금 상승 탄력을 죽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디지털 화폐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올림픽 때 지금 현재 테스트를 시연하겠다라는 이슈로 조금씩 조금씩 만들고 있는데 아직 큰 흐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기술투자의 가상화폐 역시 오늘은 좀 하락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가상화폐가 널리 보급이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현재 지수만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저희 나라 지수로 다시 움직여서 지수 추종 형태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선도 이제 정치 테마도 한번 보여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어저께 이어서 오늘도 이낙연 테마주로 관련되어 있는 삼부토건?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이낙연 총리, 아니 총리? 이낙연 당대표가 친동생이라고 하는 분이 일단 사장으로 취임해 있고요. 거기에 지분이 있는 휴림로봇까지 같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휴림로봇이 좀 더 상승을 많이 하는 것은 역시나 좀 가볍다 보니까 좀 더 상승을 좀 잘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 삼부토건과 휴림로봇은 같이 좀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관련주로 덕성이 아직도 굳건하게 상승 구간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에 오늘도 긴 장대 음봉을 세워서 마감을 했습니다. 정치 테마에서 이루어지는 부분들 하나가 일단은 세종시의 이전 정부의 행사 추진 이력이 있는데 세종시 관련된 내용이고요. 세종시 종합대책 보고가 이제 이번 주에 아마 발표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종합대책 보고가 발표가 되면 재료는 소멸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지만, 우선적으로 움직이면 프롬파스트 같은 경우 아직 상승 중에 있고, 추가적으로 유라테크도 약간의 상승으로 현재 계속 최고 고점을 뚫을지 말지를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최근 고점을 뚫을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시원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아무래도 힘들 것 같습니다. 나머지 아직 해결되지 않는 종목, 테마군들의 자율주행이 있는데, 지난달에 자율주행은 테슬라가 이끌었다고 하면 이번 달에 자율주행은 그 구글 모기업인 알파벳 산하의 웨이모라는 곳에서 세계 최초 완전 자율주행을 시행하겠다라고 해서 11월 달에 선보이기로 했는데, 그 관련주로 저희 나라에서 남성이라는 종목이 계속 관심을 가져주고 있습니다. 남성은 전고점을 계속 한 번씩 터치를 했고요. 요 흐름대로 보면 이번 달 말쯤이나 한 번 더 터치를 할 수 있거나 한번 뚫고 내려오지 않을까 기대감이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관심 종목 테마도 전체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좀 약간 AI 같은 느낌으로 브리핑을 해봤는데요. 이것도 좀 들으시는 분들이 어떻게 들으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굉장히 좋은 장일 거라고 생각한 것과는 반대로 소소한 장이 되고 말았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감이 많이 듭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요. 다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든든하게 몸 보호하실 수 있는 옷들 잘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화이자가 나왔으니까 저희는 화이팅을 하면서 이번 영상은 <laughs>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들 성투하시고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